마들렌 가문의 유능한 기사단장 마들렌맛 쿠키의 뒤로 비치는 후광의 비밀을 알고 계셨나요? 빛의 가호를 받아 항상 반짝반짝 빛나는 마들렌맛 쿠키에게 한 가지 고민이 있었다고 합니다. 공화국을 떠나 홀로서기를 시작하며 자신을 따르던 기사단원들의 부재가 크게 느껴졌다고 하는데 도무지 평소에 위엄이 살지 않는다며 툴툴대는 나날을 보냈다고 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들판을 지나던 중 빛나는 생크림 양을 발견하고 신기함에 이끌려 다가가 보니 그 뒤에는 양떼들 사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던 천사맛 쿠키가 있었다고 합니다. 이 모습을 보며 무릎을 탁 치던 마들렌맛 쿠키는 이 쿠키의 능력을 빌려 품격 있는 기사단장으로 거듭나기로 마음먹었다고 합니다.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천사맛 쿠키를 설득하는 데 성공하고 그렇게 둘은 한동안 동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건 뭐 취업 사기급이었는데 마들렌맛 쿠키가 가는 것이면 천사맛 쿠키는 따라다녀야 했고 진흙탕과 강물도 예외는 아니었다고 합니다. 때때로 설탕말이 속도를 낼 때면 천사맛 쿠키는 꼬리를 붙잡고 매달려 가느라 진땀을 뺐다고 합니다.